이 가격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레노버 LOQ 십오 라이젠 세븐이 역대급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무려 육십 일 만에 최저가 갱신. 지금이 아니면 다시 이 가격에 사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놓치면 후회할지도. 원래 가격 백삼십육만 구천 원짜리 노트북을 지금 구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할인폭이 무려 사십이만 원. 이 정도면 고민할 필요도 없겠죠? 인기 제품이라 조기 품절될 가능성이 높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클릭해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먼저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삼십육만 구천 원인데요. 현재 쿠팡 할인 칠만 원을 시작으로 즉시 할인 십삼만 원에 추가로 가전 디지털 쿠폰 이십이만 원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할인을 계산해보면 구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삼십육만 구천 원짜리 레노버 라이젠 세븐 노트북을 구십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맞죠? 무려 사십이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지금 가장 역대급이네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최저가 판매는 짧게 끝내는 경우가 많으니 영상 속 태그나 댓글에 할인 링크로 가격 비교를 충분히 한 후 현명한 구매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변하는 노트북 할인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라이젠 세븐은 고사양 게임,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까지 끊임없이 처리를 해줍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사 기가바이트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팔 기가바이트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RTX 사공육공 탑재로 일반적인 작업부터 무거운 작업까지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레노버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RTX 사공육공 레노버 노트북은 왜 인기가 식지 않을까요? 일단 라이젠 세븐을 탑재해 강력한 멀티태스킹 기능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는 FHD 초고해상도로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보여줍니다. 높은 주사율 덕에 더욱 선명하고 밝은 디스플레이를 자랑하죠. 눈이 가장 편안한 또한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 육십 와트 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강력한 성능으로 오랜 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RTX 사공육공 그래픽 카드를 장착을 해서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열분배 기술이 뛰어난 히트 파이프 기술이 사용되었으며 고성능 듀얼 팬이 내장되었습니다. 슬림한 바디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레노버 라이젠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삼십삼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꼭 남들보다 싸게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